여보세요.
응?
여보님, 뭐 하십니까?
응. 밥 준비하잖아.
아니, 당신도 날마다 하루 세끼 이렇게 밥 징그럽지?
그러지.
내가 오늘 저녁 해결해 줄까?
그래, 어떻게?
아니, 이것들이 지난번에 우리 이사 온 지 얼마 안 됐을 때 하여튼 삥 뜯으러 겁나게 왔잖아.
응, 응, 응.
그리고 세아가 아무 때나 오라 했잖아. 오늘 저녁에 확 가서 밥 삥 뜯고 오세요.
안 돼. 그냥 무조건 간다고 하면 안 돼. 그냥 저기 전화하고 가야지.
오지 마라 그럴 수는 없을 거 아니야.
전화를 하고.
지금 또 얻어 먹은 게 있으니까.
아니, 그니까 요즘에는 세니 아빠 불시점검 하면 안 돼.
응.
요거도 먹어.
아무튼 오늘 저녁은 세환의 집에 가서 먹자.
그래, 그래.
엄마 아빠가 온다는 소식을 듣고 저녁을 준비합니다. 거창하게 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그래서 방금 급하게 순두부를 사왔어요. 우리 아빠가 삥 뜯으러 온대.
돈은 받아야지 뭐.
<laughs> 얼마 받을까?
일하시까지 돈.
그치, 지금 야간 수당 붙어서. 우리 엄마 아빠니까 내가 할게.
응? 아니야, 제가 뭐, 불 켤 줄도 모르잖아.
오빠씨! 뭐 할까, 나? 나 뭐 도와줄까?
없어.
할게.
아니야, 안 하는 게 나아.
그지?
응.
그래도 나 없지 뭐. 이거 욕 먹는단 말이야, 이거.
혼자 하는 게 나아.
우리 엄마 아빠 막 오는데 오빠 고생시킨다고.
어? 참, 근데 진짜 할 게 없어. 이거나 닦아줘버리고.
그래. 뚜루뚜뚜뚜뚜. 오, 잘 썬다. 갑자기 엄마 아빠 와가지고 미안하다. <laughs>
아니야, 어차피 내가 맨날 요리하는데. 그냥 숟가락 두 개만 더 얹으면 되지 뭐.
맞아. 이게 다 나의 과오야.
나 어머니 아버님 안 불편해. <laughs> 괜찮아.
아니, 애들이 밥 삥 뜯어 먹으러 온 기분을 알겠다고.
왜? 근데 우리는 그나마 괜찮은데 애들은 부담스럽지.
아, 무엇이 부담스럽던가?
우리는 평상시 하던 그 주부의 어떤 경력이 있으니까 별 상관이 없는데 걔네들이 뭘 할 줄 알아서 <laughs>
할 건 해야지.
뭘 할 거는 <laughs> 당신이 밥 한 끼 해줘봐.
아, 우리는 밖에 나가 사 먹어보지 집에서 안 한다니까. 귀찮게 무게 집에서 해.
그러니까 배부른 소리야 당신도. 내가 맨날 해주니까 해준 데에서 이제 약간 벗어나고 싶은 한 끼 외식.
캄캄한데 뭐 보인가? 그냥 우리 찍지 말아보자.
봐봐, 이제 뭔 소리 조금 하면은 하기 싫어가지고
나 이래 카메라 켜놓고 잔소리까지 들으려니까 피곤하네.
<laughs>
도대체 뭘 해주려고 애들이 부담 없이 오라 그러지? 일단 가서 지켜봅시다.
그냥 무조건 세니 아빠 무조건 주문 준 대로 먹고
주문 준 대로 먹어? 내 생활 신조가 주문 준 대로 먹자야 실은.
그리고 맛이 없어도 너무 맛있다 그러고.
에이, 그건 아니지.
아니야, 애들이 해주는 거 맛있지. 요즘 젊은 애들이 음식 더 잘하는 거 몰라?
아예 맛이 없어 맛없다고 해야 돼.
<laughs>
왜 그런 것은 그럼 뭐.
아니 카메라 들고 있는데 왜 이렇게 하품을 해?
아니, 하품 나오는 거 어쩌라고. 여러분 하품도 못하게 하고 이건 뭐 완전히 사람 이게 이상하게 만드네. 여기 솥뚜껑 삼겹살집 불 켜진 거 보니까 장사하네. 여기 가서 언제 한번 소주 한잔 먹어봐야 되겠다.
삼겹살 내가 솥뚜껑 김치 묵은지에다가 삼겹살 해줄게.
집에서 먹는 거하고 밖에서 먹는 거하고 또 틀리다니까.
<laughs> 내가 해줄게. <laughs> 차이가 없어.
건우 왔다. 건우 왔어. 건우 왔어.
발 닦으셔야 돼요.
놀래라. 어냐. 야, 이거 왜 위아래로 안 내려가지 이거?
건우야, 저 가버려.
여기 식당 오신 거예요?
아, 오늘 우리 작은 딸 집에 저녁 밥빙 좀 뜯어먹으러 왔습니다.
지금 이렇게 평일 저녁에 막 오시고 제가 뭐 허락은 했습니다만.
네.
안녕하십니까.
그래.
아, 건우?
원서방.
죄송합니다. 제가 이거 하고
퇴근하고
일찍 왔네.
있느라.
정신없이 세화 얼른 얼른 네가 해야지.
아니,
왜 저기 뭐야 김서방이 아니 원서방이 해?
아, 왜 원서방이 이거 뭐해?
예?
내가 해.
제가 요리하는 걸 좋아해서.
어? 아니, 그래도 저, 어이, 뭐해?
딸이 해야지 딸이.
딸이, 난 딸이 안 해주면 안 먹어.
<laughs> 딸이 안 해주면 안 먹어. 와, 순두부찌개를 한단 말이야?
야, 자네 장모보다 요리 더 잘하네.
아니, 오빠 내가 할게.
아니야.
<laughs>
자, 못해.
야, 근데,
<laughs>
세아 못한대.
야, 아니, 근데 너를 시키려고 그래도 솔직히 음식이 안 나오지.
자,
그러면은 차라리 시켜 먹고 말지.
입이 아플 거야.
3시간 걸릴 수도 있어.
3시간 걸려.
야, 근데 너희들 여기 의자 이거 두 개 딸랑 놔두고 우리 초대하면 어떡하냐?
3시간을 걸려도 해야지.
별 초대는 한 적 없긴 한데.
아, 그래도 의자.
아, 저기 있어. 컴퓨터방 의자. 건이야.
응?
이거 봐.
건우야, 건우야, 이 집에서 얘가 제일 좋아.
아, 너무 귀여워. 이거 봐봐. 건우 핵핵.
늘 로봇 청소기 돌리고 있냐?
기분 좋아. 지금 웃는다. 웃어. 건우 기분 좋아.
한 3일에 한 번씩 돌리고 있어.
진짜로? <laughs>
3일에 한 번씩 돌려?
3일에 한 번씩 돌리고 있어.
하루에 한 번씩 돌려야지.
날마다 돌려야지.
그래?
그래.
그럼.
아니, 쟤도가 힘들까 봐 혹시.
<laughs>
아니, 근데 더럽잖아. 얼른 뭐 좀 줘봐라.
집에 날마다 해도 중이에요?
기다리세요.
당연히 소주도 준비돼 있겠지.
무슨 소주세요 지금.
야, 그런 게 어딨냐, 인간적으로. 원서봐, 믿네.
네, 맥주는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렇지. 맥주 한잔하고 끝내자.
아, 나 맥주 싫어해. 그러면 저 양주도 많이 있는데 맥주하고 해서 오리지널 폭탄주를 한 잔 때려주세요.
<laughs> 오리지널 폭탄주.
야, 금값 90만 원이란다.
그러니까.
오늘 90만 원이래.
오늘부로. 야,
아니, 우리가 그때 줄 때 지금 한 2주 정도밖에 안 됐는데 20만 원이 올라가냐, 어떡해?
진짜. 역시 나는 돈복이 있어.
그거 금 다 몇 돈인지 재봤어?
아니, 내가 그 다음 컨텐츠로 내가 그거 한번 가가지고 해보려고. 오빠 내가 할게.
아니야,
나 지금 욕먹을 것 같단 말이야.
샤 못해.
바이브레이션도 해보다.
아, 그러면 오빠 내가 저 밀린 택배를 뜯고 있을게. 아빠 택배 좀 가져와 주라. 밥값은 해야지.
아니, 네 기운센 신랑 놔두고 다 늙은 애비한테 무거운 택배 가져오라는 게 그건.
아, 저 별로 안 무거워. 아, 건우 지금 엄청 기분 좋은가 봐.
기분 좋은가 봐. 기분 좋은가 봐, 지금. 기분이 좋아? 응? 지금 지 밥 냄새도 지금 냄새 맡고 있는 거야.
이건 뭐야?
그랬더니 봐봐, 지 앞에.
아, 귀여워.
완전히 봐봐, 배 깐 거 봐봐.
아빠, 이거 가방 오늘 반납하고 가.
저녁만
아, 아빠 가방이 없으니까 좀 빌려줘. 제주도까지 들고 가야지. 밖에도 있던데?
그거 뜯기 귀찮았는데 잘 됐다. 엄마 아빠 할 일이 생겼어.
너 저기 광주요 이거 저기 그릇 아니야?
맞아.
그릇 샀어?
친구들이 보내줬어.
아, 나 택배가 되게 테이프 빵빵하게 싼데.
이 정도면 안 빵빵한 거예요.
뭐라도 꼭 시켜 먹는다 너. 야, 저세.
그렇지. 밥값 해야지.
뭘 얼마나 진수성찬을 차려주려고.
이걸 식탁에서 이렇게 뜯는 거 아닌데.
있네. 그래?
응.
어디서 뜯어?
밑에 아래에서 뜯어요.
됐어. 설마 그런 법은 없어. 이거 뭐야 이게? 접시야?
접시야.
에? 뭐야, 왜 이 색으로 했지?
몰라, 이건
어머, 아빠 뜯지 마. 잘못 왔는데? 나 이 색이 아닌데? 다시, 다시, 다시 써. 이거 환불. 아니야, 그 어두운 색깔로 했어, 내가.
밝은색이 좋구만.
이게 이쁘구만.
아니야, 그게 있어, 이미.
좋아요.
아빠, 사람들이 아빠 살 너무 많이 빠졌대.
그러니까 나 이거 살 너무 얼굴이 쪽 빠지고 나 몸 병 있나 봐.
감량을 줄이고 운동을 좀 열심히 하니까 이렇게 살이 좀 빠지네.
와, 이거는 우리 에어프라이어.
에어프라이어야?
이건 상지가 선물해줬어.
어디 있어?
상지야, 고마워.
야, 네 친구들한테 뭐 선물하려면 그냥 이거 부피 크고 그러니까 불편하니까 그냥 금으로 해라게.
얘들아, 이제 나 선물 금으로 받는다. 이제 나 다 손절당함.
근데 오늘 안에 밥은 미기기는 미길 거냐?
15분 안에 끝납니다.
와우. LA 갈비.
밑에서 빼.
자, 접시 뭐 없어?
접시?
응.
뭐, 왜?
엄마 반찬 싸왔지.
반찬 싸왔다고?
응.
와.
우와.
이거 시래기.
헉, 뭐야.
시래기 무침 했어. 시래기 무침하고 이거 해초 샐러드.
우와.
와, 한출, 오, 되게 좋아하는 거.
오빠 해초 샐러드 어제 해초 먹고 싶다고 해가지고 해초 뭐 샀어.
어. 아, 그래?
근데 아직 샐러드를 하진 않았고.
근데 아직 안 뜯었어.
안 쌌어, 그래서?
와, 엄마 이거 밥값이야?
그래, 밥값 하려고 이거. 이건 찍지 마라. 이거 <laughs> 이렇게 지금 도마에서 지금 해야 되는데 이거를.
왜? 엄마, 원래 다 그런 게 자연스러운 거야.
응? 아니.
이렇게 안 할 줄 알아, 사람들이? 다 이러고 살아, 이런 거.
그래?
그렇게 자기적인 예쁜 모습만 보여주려고 하면 안 돼.
좀 아니, 그래.
원래 다 이렇게 대충대충 사는 거야. 아, 뭐야, 오늘 밥이 좀 망한 것 같아. 좀 퍽퍽하네.
전체적으로 오늘 100%가 아니야.
본래 있잖아.
아, 그래?
세화야, 잘하려고 하면은 그래.
그런가 봐.
그러니까 좀 부담이 있네.
오빠도 지금 만족스럽지 못해?
응.
아니야, 일로 와봐. 누나 줄게. 이야.
<laughs> 물 조금 섞을 거 그랬나?
섞을래? 빼서?
아니, 아니야. 잘 먹으면 내비둬.
그래.
콩나물은 또 언제 무쳤어?
지금요.
아이고.
지금 무친 거야?
응. 조금만 해갖고.
원서봐,
예.
<laughs>
소주도 당연히 준비됐겠지?
소주는 없습니다.
어떻게 없다는 말을 그렇게 쉽게 나오네.
두 분
우리도 집 벗어나면
장인어른 이번 주 일요일날 생신이라고 들었습니다.
이번
생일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제가.
좋은 선물인가?
선물을?
네.
차가 계속 나갔는데 제가 사자 그랬어요.
아, 잘했어.
아빠, 지금 이걸로 만족해?
나 최고의 선물이야.
<laughs> 아빠 생각보다 쉬운 사람이었네.
그래, 난 복잡하지 않아.
아빠 배가 아픈데 소주 먹으면 어떡해?
그래야 소화가 된다. 갑자기 상이 딱 풍성해지잖아. 이게 소주가 딱 하고 먹었어. 고생했네.
감사합니다.
짠.
야, 이건
자, 술을 드렸습니다, 저희가.
뭔 제목이 뭐야 이게?
순두부찌개.
음,
근데 왜 너희들은 그렇게 큰 데다 많이 먹고 엄마 아빠는 조금 시키냐?
<laughs> 아니, 잠깐만,
예?
왜 이렇게 우리를 많이 켰어 근데?
오해야. 아, 오해야, 오해야, 아빠.
오해가 아니고
이게 예쁜 그릇에 예쁘게 담아준 거고, 우린 그릇이 없어서 이 대접에 좀 조그맣게 담고, 오빠는 그냥 남은 거 싹 다 하느라고 이렇게.
음. 누가 보면 오해하겠다.
그러게.
콩나물국 누가 있어?
지금 사갔대.
제가 지금 했습니다 제가.
괜찮아?
내가 이런 거 좋아해.
음,
이런 고춧가루에 사각사각
음,
오.
있는 거.
제 입맛이 어떠실지 몰라서.
맛있다, 맛있어. 순두부도 맛있어. 원서가 음식을 잘하네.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어쩐지 자네 각시가 우리 집에 삥 뜯으러 안 오더라.
<laughs>
이렇게 잘 먹고
음, 음,
너무
잘
음,
잘해줘.
사니까
음.
나 정말 풍족하게 살고 있어.
잘 먹으니까 네가 우리 집에 잘 안 오는 거야.
어, 그러네.
진짜로 자네 저기 요리하는 것을 좋아해? 아니면 자네 각시 먹여 살리려고 하는 거야?
네네네.
솔직히 해봐.
저 일단 요리하는 거 굉장히 좋아하고, 예.
그래.
좋아한다 그랬어, 옛날에.
귀찮은 것도 있긴 한데 이렇게 저녁 먹는 건 저도 같이 맛있게 먹는 거니까.
음,
근데 귀찮을 땐 내가 언제든지 사 먹자고 해.
그래.
음, 음.
내가 해준다는 게 아니라 사 먹재.
그 사먹는 게 낫지. 네가 해준 거 뭘 먹겠냐. 아니 가만있어. 차린 것은 없지만 중에 이 두 가지는 또 우리가 가져온 거야? <laughs> 이걸 네 애비 생일상이라고 좀 차렸는가?
아니야, 오늘 생일상은 아니고.
생일상은 아니야.
생일상은 원래 없어.
오늘
오늘 생일 선물은 저 소주지.
좋아. 절반씩 다 따라서 그냥 그땅 놔버리게.
계속 따르기 귀찮으니까? 야, 아빠 멋있다.
그러니까.
아, 건우 귀여워.
왜 건우? 우리 건우가 얼마나 요즘 이쁜 짓거리 많이 하는지 아냐?
오.
왜 그래 백주가?
우와, 이거 봐.
응?
왜 그래가 아니라 원래 이런 거야.
우리 건우가 왜 이래?
응?
짠. 어머.
너도 분배하고 싶어?
고기 냄새 나잖아.
건우가 와가지고 어필해.
어제도 고기 냄새 나니까 있잖아. 의자에 식탁에 올라가갖고 앉아 있는 거야.
진짜?
오늘 나 네 엄마한테 욕 돼지가 더 먹었다.
왜?
그러면서 이걸 내가 욕을 먹을 사안인지 아닌지 이제 너희들 만나면은 심판 좀 해주려고 이야기 좀 꺼내고 싶어.
심판해줄게. 응.
엄마 아빠 이제 월요일날 제주도를 가잖아. 뭐 준비고 지랄이고 뭐 있냐? 2박 3일 잠깐 가는데. 이제 오늘은 주제가 렌트카. 우리 엄마는 내가 인터넷 사이트 들어가가지고 여기저기 가격을 딱 비교해 가면서 해가지고 딱 예약하기를 바라는 거야. 그러면서 한마디 했지. 아, 난 전화 한 통화면 끝나.
응, 아빠 후배.
근데 네 엄마는 아까 말한 대로 인터넷 들어가서 여기저기 비교하면서 그렇게 너희들이 맨날 인터넷으로 뭐 예약을 하잖아.
음, 그렇지. 응, 응, 응.
그걸 원하는 거야.
그렇지. 나도 그래.
그치? 근데 솔직히 이제 귀찮으니까 우리 전화 한 통하면 해결한다 그러니까 그것 가지고 욕을 바가지로 얻어먹었어.
나 엄마한테, 응.
그것도 내가 부탁해서 저기 했는데 엄마도 이제 하려고 그러는데 막 노래 연습해야 되고 막 그 이렇게 막 뭐 할 게 너무 많으니까 아빠가 엄마는 이제 약간 어떤 게 필요하다고 항상 생각을 하냐면 여행을 가면 계획을 짜는 걸 좋아해.
그지. 할 거 많지. 엄마가 제일구나.
어, 어.
저도 같아요.
근데 지금 뭐 아무 저기도 없는 거야.
우와, 오빠, 얼마 전 우리야. 지금 둘이.
당신이 계획자.
저랑 장모님이랑 똑같고 아버님이랑 세라랑 똑같아요.
음.
그러네.
그래서 있잖아. 막 답답한 거야. 날짜는 막 가는데.
그날 뭐 할지 막 이런 거.
그래서 나는 올레길 조금 가고 2박 3일 동안 관광도 좀 하고 그래서 좀 이렇게 좀 찾아보고 좀 했으면 좋겠는데 네가 아빠 믿다가는 가서 술만 먹고 올 것 같아.
알차게.
내가 보니까 그 저기 친구 하나 만나가지고.
아, 그래서 어디 가세요?
어이, 작은 딸.
그렇죠.
제주 오름은
동쪽은 다랑쉬 오름, 서쪽은 큰 노코메 오름을 최고로 칩니다. 가볍게 걷기에는 서귀포에서는 치유의 숲, 서귀포 자연휴양림이 괜찮습니다.
다 조사해놓고 있어요.
그래도 엄마는 그니까 첫째 날에 어디를 들리고
그렇지. 어.
그리고 그래서 이번에 여행 총괄 책임자로 임명했잖아.
엄마 총괄 저 안 하고 싶은 것 같아.
항상 총괄 책임자를 나한테 다 하래 맨날.
그 임명이 아니라 떠넘긴 거잖아. <laughs>
떠넘기는 거야.
야, 그리고
귀찮아요. 아빠는 왜 귀찮아하지?
응.
네 언니가 렌트카 뭐 롯데 렌트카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해가지고 했는데 그거 11만 원이잖아.
아빠 싸게 잘했더만. 응.
근데 인터넷 이 서핑을 많이 해야 되잖아. 뭐 그럴 필요가 뭐가 있냐고.
있지.
잠깐만.
돈 많으면 안 해도 되지만, 응.
잠깐만. 11만 7천 원짜리인가 얼마를 아빠 59,600원을 했잖아.
응, 아, 그러면 됐지.
근데 나는 수단을 이야기하는 거야.
아니 나는 감옥살이를 한다니까. 아니 그냥 뭐 약속 있어서 나가고 싶으면 나가고 해야 되는데 꼭 허락 맡은 형태야.
그제 술 마셨거든? 응. 술을 얼마나 또 먹고 왔는지.
에이, 그래 일찍 들어와가지고.
그러고는
아우, 잠깐만. 이렇게 오랜만에 만날 때마다 이 둘의 싸움 스토리만 이렇게 하면은 내가 스트레스 받습니다. 그치?
어이, 싸움 스토리가 아니고
지금 둘 다 지금 심판해달라는 거잖아. 나 이제 심판 안 해.
네가 그래도 심판 잘하잖아.
심판 안 해, 나.
재밌는데 그래도.
<laughs> 재밌대.
그날도 있잖아. 술을.
잘 먹었어, 딸 사이. 그러나 너 좀 먹는 게 좀 부실하긴 하다.
솔직히 내가 한 건 없고. 뭐가 부실해, 아빠?
그리고 세화야, 아빠가 자꾸 부실하다고 하는 이유가 있어.
귀여워.
네 엄마는 잘 알아. 아빠는 이 상이 반찬 이것저것 뭐 먹든 안 먹든 가득 차는 걸 좋아해.
응. 아, 진짜 다시 오지 마세요, 이제.
아니야, 내가 아빠 좋아해.
야, 군대도 이제 식판에 반찬 넣는 게 네 가지인데 여기 딸랑 하나 세 개밖에 없냐?
우리가 이렇게 살아, 불쌍하게.
진짜 불쌍하긴 하다. 너는. 원서방, 세화가 밥 한 끼 먹으러 오라길래 왔거든? 근데 자네가 다 했네. 잘 먹었네.
근데 근데 방금 뭐 부실하다는 둥 어쩌고저쩌고 그러면 아빠.
그냥 하는 소리지.
야, 아무리 잘 먹어도 부실하게 먹었다 해야 다음에 한 가지라도 늘어날 거 아니야.
너는 그걸 진심으로 받아들이면 어떡해.
나 이렇게 이야기해야 다음에 우리가 내 집 밥 먹으러 갈게 하면, 아, 지난번에 아버님 그 반찬 정리 어쩌니 했는데 좀 더 고민할 거 아니냐고.
그건 이제 긍정적인 요소고 이제 나 같으면은 우리 이제 다신 초대 안 해야지.
아니, 니들 초대 안 해도 온다니까.
그래? <laughs>
삥 뜯으러 온다니까 초대 안 해도.
아니 우리끼리 왜 이렇게 다 있어?
그래, 엄마 이거 락앤락 좀 가져가.
락앤락 가져간 게 아니라 다 우리 거야.
우리 거 아예 없지.
<laughs> 지금 다 이거 우리 거야.
없나 없어 우리 거. 뭐야 왜 이렇게 많아 진짜.
와 진짜 미친다 미쳐.
아, 잘 쉬어.
그래 푹 쉬어 얼른.
자,
너무 잘 먹었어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서로 인사해.
건우야.
안녕, 안녕, 안녕.
건우야. 저거 <laughs> 잘 때는 이제 뒤도 안 돌아보네.
이제 뒤도 안 돌아보고 가. 자, 언제든지 삥 뜨고 싶으면 언니 집으로 가세요.
아니, 너희 집 편해. 언니 집은 들어가자마자 숨 막혀.
들어가면 숨 막혀? 식당 폐업했습니다 이제.
아이고, 보니까 식당 번창할 것 같다.
<laughs> 좋은 아침입니다. 아니 점심이구나. 아니 저는 그냥 대충 치아바타 같은 거에 점심 먹으려 했는데 언니가 온다네요? 근데 해놓은 밥이 없어가지고 나 밥 없다 했더니 언니가 밥을 가지고 온다는 거야? <laughs> 언니는 이제 반찬이 없었던 거죠. 그래서 저는 밥이 없었고 언니가 냉동 밥을 가지고 올 테니까 국물 조리를 해줘라 해가지고 지금 국을 데핍니다. 가까이서 하니까 웃기다. 그래서 원래 치아바타 여기에 이렇게 데피고 있었는데 아 이거 이따 먹어야겠다. 그리고 너무 간편해서 이거 진짜 잘 먹고 있어요. 이거 저희가 예전에 인스타그램 광고로 했었던 건데 그냥 냉동인 상태로 물이랑 같이 끓이기만 하면 돼서 이거 아주 잘 먹고 있어요. 실제로 제가 내돈내산으로 이걸 엄청 구매를 하고 있답니다. 대부분 그런 것 같아요. 저희가 광고하는 것들 진짜로 좋아서 나중에 내돈내산으로 구입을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아! 왜 안 까져 근데? 언니가 차돌 된장찌개 먹고 싶다 그래가지고 내 소중한 호밍스를 언니에게 내어준다.
거지. 저희 신상템도 가져왔어.
어머, 뭐가 이렇게 화려해, 유모차가?
장난 아니지?
어머, 병아리 아니야? 패셔니스타다.
그치?
응.
밥도 가져왔어?
<laughs> 아니, 언니는 반찬이 없었던 거지? 나는 밥이 없었고.
어, 나는 반찬이 없었어.
너무 웃김. 또이 안녕.
울면 안 돼요.
얼굴이 빨개졌어.
울면 안 돼요. 찡찡대느라 그렇죠? 드라이가 좀 꽂았다 그지? 우리 집은 진짜 좋은 드라이겠지.
뭐라고?
드라이가 좀 꽂았다 그지, 도희야? 도희야, 괜찮아. 불쌍한 이모야. 도희야, 엄마가 최근에 드라이기 샀다고 좀 자랑한 거야.
도희야, 이렇게 잘하면 너 인성에 조금 문제가 생길지도 몰라, 지금.
도희야, 농담이야. 도희야, 근데 이거 알아? 이거 엄마가 진짜 100년 전에 산 캔들이 왜 여기 있을까, 도희야?
진짜? 아, 진짜 언니가 산 거였구나.
어, 도희야, 이모가 훔쳐갔다.
이모 도둑이야.
이모 도둑 잡아라!
너를 훔쳐갈지도 몰라.
훔쳐가. 도희야, 작업실이 작업실. 신기하지? 여기.
도희야, 너도 너 도희의 my way를 걸어가렴?
도희야, 근데 그럼 이 사람은 어디로 걸어가야 돼? 강아지 두 마리가 딴 데로 가는데?
이제 이게 도희고 언니 둘째고 이게 이제 언니가 얽매여 있는 거지.
응, 응. 그럼 난 놔버려야겠네, 끈을.
<laughs> 그렇지.
도희야, 이거 우리 집에도 있는 거지? 근데 우리 집엔 좀 더 큰 거, 다, 이모 집엔 다 조그만 거밖에 없다, 그지?
도희야, 이모가 좀 어려워.
아, 웃겨.
그러니까 너가 효도해줘.
뭐가 어려워. 이거 이모 화장하는 거 발로 만져봐.
진짜? 야!
이모부 책상인가 봐, 이모부 책상. 이모부 책상 모니터 발로 만져봐. 이야, 신기하다. 이모 청첩장 보여주세요. 와, 도희야.
도희야, 너한테 주니까 너도 와.
도희 올 수 있어?
와가지고 돈 가지고 와.
도희야, 돈 갖고 와, 돈. 도희 돈 벌었지?
도희 돈 벌었어 벌써?
모르겠어.
대단한 아이인데? 급조한 점심밥상. 이거 어떡하지?
네, 도희가 졸려요. 도희 졸려요.
누워있을 곳이 없는데 어떡해? 내 침대, 아직 침대에서 단독 잠은 못 자?
도희야. 침대에서 단독 좀 잡을래? 여기 잠깐 누워있어. 엄마 밥 먹고 올게.
이러고 혼자 자면 대박이다.
혼자 안 자? 절대 안 자.
절대 안 자?
어.
도희 진짜 잘 자.
아, 너네 집이 터가 좋은. 나 지금 옆잠 베개 안 하고 잔 게 여기가 처음이야. 그러니까 얘 인생에서.
아, 진짜?
제 인생이 지금 80몇 일밖에 안 됐지만 그 80몇 일 인생 동안 계속 옆잠 베개에서 낑겨서 왔는데 지금 처음으로 침대에서 베개로 이렇게 옆에만 해줬지 지금 자는 거잖아.
어. 그냥 통으로 놨는데? 어.
너네 집 터가 좋나 봐. 저번에 이사 처음 왔을 때도 9시간 통잠 여기서
맞아. 잠 안 잘 때 여기에서 재우고 가.
여기 수면 캠프 교육 비즈니스 시작하겠습니다. 여기 오면 무조건 아기들은 통잠 잡니다.
아, 좋은 곳이네요.
짱이다.
아니, 그 좋은 세월을 다 놔두고 비가 오고 이러는데 꼭 여기로 와야 되겠어. 여러분 지금 어디 왔냐면은 우리 지난번 주말 농장 했던데 이게 도저히 방법이 없으니까 정리하러 왔습니다.
너무 멀어서 진짜 나는 올 줄 알았거든, 자주. <laughs> 근데 그게 안 되네.
아니, 다 좋은데 그 하는 세월 놔두고 이 비 온 날 이렇게 하고 당신은 카메라 감독이라 했었고
어. 아니, 얼른 비 소나기 올 것 같으니까 얼른 하게.
이게 빨리 만복나 되냐? 제가 다 뽑고 오려면 아주 피곤한데.
아니야, 30분이면 다 해.
진짜 이 모자는 뭐 해외 여행 갈 때도 하고 밭일할 때도 하고 비 온 날도 쓰고 도대체 완전히 이거 뭐 전초는 모자는 전초는 모자.
잘 샀어. 잘 샀어, 되게.
완전 노가다 복장 좋습니까?
얼른 가서 하게. 어, 좋아, 좋아, 좋아. 아주 좋아.
후다닥 가겠습니다.
아, 아. 와, 이거 진짜 돌보지 않았다고 진짜 우리 너무 심각하다, 그지? 식물이나 사람이나 동물이나 진짜 돌보지 않으면은 뭐든지 안 되네.
뭘 보고 어쩌고 가네.
정성이네, 정성. 내년에는 좀 가까운 데다 해야 되겠어.
뭐 내년에도 하려고?
내년에도 해야지.
나 올해도 하지 말자 그러니까.
와, 근데 깻잎 그 조그만 게 세상에 이렇게 뿌리를 깊게 내리고 이렇게 많네. 와, 이거 진짜 장난 아니네. 그래도 올해 정말 깻잎 많이 따먹었다.
뭐 도와줄까, 세냐빠?
가만히 있는 게 도와주는 거네.
가만히 있는 거? 나는 이거 찍고만 있어?
그래도 자네가 옆에 있으니까 내가 보태면 되네. 혼자 있으면 심심하거든.
<laughs> 그렇지. 내가 응원해주잖아, 응원.
내년에 이거 꼭 해야 돼, 이거.
안 돼. 내년에도 해야 돼. 얼마나 이거, 이 결실 맺을 때 힘은 들지만 얼마나 우리가 맛있게 먹었잖아. 올여름에 이웃하고 너무 많이 나눠서 먹고, 누구 갖다 주기도 하고.
아씨. 아, 뭔 고추리가 많이 심어놨냐.
벌써 다 했어.
다 한 게 아니고 이거 저기 다 갖다 버리는 일이, 버리는 게 이제 가장 큰 일이야.
아니야, 그래도 금방 하네.
구경하기 재밌지? 나 완전 거지 다 돼버려, 거지.
잘하고 있어.